근데 지금
이런 예쁜 집을 지을 건데요.
지금 노가다 타임인데 아빠 노가다를 안 해줘.
그리고요, 맛있는 걸 구해다면요, 통, 양은 원래 배고, 배고픈 걸 안 줘서요. 원래 배고픈 걸 줘요.
야, 근데 어 그 양 어 그
제인이는 바닥이 분홍색인데?
난 보, 난 밝은 보, 밝은
네.
야, 넌 엄청 잘 짓는다.
파. 나, 나 건축에서 13층도 만든 사람이야.
나 엄청 잘 지워.
13층이야.
어.
나 저번에는, 나 저번에는 2층 만드는데.
이리와 좀비. 좀비 이리와. 고작 2층. 언제 4층도 만들고, 어? 큰 게! 응, 필요 없어. 64개 있음. 뚜, 땀, 땀, 땀. 아파트가 우리가 27층이기 때문에 27층까지는 안 만들 거고.
유리창도 있다.
어, 원래 있어.
당연히 있어야지, 하나는.
제인이는 뭐 만들고 있어?
집.
집? 분홍 바닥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야?
또는 마닥이지.
분홍색 바닥만 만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니, 유?
오빠는 벌써 막 유리창이랑 막 만들었는데?
오빤 치사하게 벌써 만들고 있었어.
치사하대.
치사하기. 나 2층까지는.
너 치사하냐?
나?
어.
아니, 제니도 크리에이티브 모드 쓰는데 왜 나한테 그래?
치사하네. 너 혼자 막 하고 있는 거 보니까.
나 혼자 하기는?
나나나나나. 집이네. 지어요. 저는 집 지우는 걸 참 좋아합니다.
지금도 잘 못합니다.
아니에요.
맞아요? 오케이.
안 되겠다.
한놈 속삼 너구리 오징어.
어, 옆에 오빠 집 지어지고 있다. 하늘 막 날아다니는데?
크리에이티브 모드니까 그렇지.
오케이. 닭 먹었다.
서바이벌로 해야겠지.
닭고기도 먹었다.
서바이벌 하면 서로 죽이는 거야?
아 죽을 수 있어. 근데 크리에이티브 모드 안 죽어 봐봐. 이 크리에이티브 모드야. 체력이 안 달아. 이리 와봐. 근데 죽을 수 있는 방법 있어. 뭔지 알아? 명령어 킬을 치면은 얘 죽어. 칠까?
아!
그러면 제인이한테 맞겠지.
제인이 킬. 어. 한번 컷이.
이거. 근데 킬로 자기도 죽일 수 있어. 넷, 네 칸, 하나,
나 양 죽였어.
둘, 셋, 네 칸.
내 씨발!
땅. 나이스.
난 쟤 이 집이 좋아.
응, 안 좋아. 너무 좁아.
난 이 집이 좋은데. 예쁘지요, 저 집?
아니.
아니, 예쁘다고 해. 아빠, 내 집 예쁘지? 아빠, 내 집 예쁘지?
음, 미완성.
어, 예뻐. 아주 색, 색색이 아주 색깔이 아주 이쁘네, 그냥.
는 벌써 1층 거의, 거의가 아니라 이미, 이 뭐야. 완성! 1층 완성! 나 뭔가 안 좋은데? 뭐 너무 길쭉하잖아! 헐. 제이스, 안녕? 안녕? <laughs> 나 이제 계단 만들고.
남의 집 부술 수도 있어?
응! 근데 제인이한테 두드려 맞지?
제인아, 오빠 집 부셔봐.
이리와! 킬치게!
아! 안 부셔! 왜 오빠, 안,
부셔봐.
킬치게!
아니야! 나 안 부실 거야.
부시면 바로 킬친다. 알겠지? 킬이
협박하지 마라.
하고 싶어. Oh yeah! 2층까지 똑같이.
유리창.
하나, 둘, 셋, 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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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.
아직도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한놈 석산 너구리 오징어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몇 층까지 만들라고?
나? 한 3층까지만 만들까?
야, 근데 너네들 그냥 조용히 아무 말도 안 하고 게임만 하니까 별로 재미없다.
뭔
그치만요, 저 집은 아주 예쁩니다.
예쁜 건 아니지만.
하지 마!
크키 크 키. 그리고, 그리고, 아니에요.
비가 오는 건 아니지?
제가
어차피 곧 잘 시간이니까.
항상 낫으로, 여기에다가 항상 낫으로 설정하기 때문에 비는, 비는 안 와. 날아오르라. 주작이요. 난 주작이야. 그리고 이 창문이 지금 이 건축물에 이건 다르죠? 이거는 이 유리창이 여섯 개가 있어야만 만들 수 있는 겁니다.
그리고
제인이도 유리창 엄청 많이 만들었네.
요것을 어 그 한 여섯 개, 여섯 개가 있어야 이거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거의 완성됩니다.
예, 그냥 집만 만들고 재미도 없구만.
그냥요.
뭐 재미있는 것도 아니구만.
그냥
지금 1일차예요.
저는 알려주기만 할게요.
지금 1일차이고요. 제니는 곧 사냥하러 갑니다. 저는 알고 있어요. 왜?
끊으세요.